예, 세상의 사람들은 세상에 있는 여러 가지 것들로 그들의 삶을 채우고자 아, 동분서주합니다. 예, 물질, 명예, 권력, 쾌락, 정욕, 오락 여러 가지 등등으로 그들의 삶과 그들의 마음을 채워보려 노력하지만 결국 남는 것은 일순간의 쾌락, 즐거움은 될지 모르지만 결국 공허감과 허무감뿐이라는 것을 곧 깨닫게 됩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매우 매우 존귀하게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귀하게 창조했기 때문에 세상의 잡것들로 아무리 채워봐야 공허할 뿐이고 허무하게 느끼게 될 뿐입니다. 이것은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영국의 유명한 학자였던 씨에스 루이스 박사가 한 말에 정확한 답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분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만약 내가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들로 만족해 줄 수 없는 어떤 갈망을 내 안에서 발견한다면 그것에 대한 가장 가능한 설명은 나는 또 다른 세계를 위하여 창조되었다라는 것이다. 조금 말이 긴데요. 제가 다시 한번 인용해 보겠습니다. 만약 내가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들도 만족해 줄 수 없는 그 어떤 갈망이 내 안에 있다라는 것을 내가 발견하게 된다면 그것은 그것에 대한 가장 가능한 설명은 나는 또 다른 세계를 위하여 창조됐기 때문이다. 여러분, 감이 잡힙니까? 세상의 어떠한 것으로도 우리가 만족할 수 없는 것은 우리 인간이 이 세상의 어떤 것들을 위하여 창조된 것이 아니고 또 다른 그 어떤 세상의 것을 위하여 창조되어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의 어떤 것들로 우리를 만족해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위하여 창조된 것이 아니고 저 세상을 위하여 창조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 저 세상을 위하여, 저 세상의 그 어떤 것을 위하여 창조됐는데 그 어떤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으면 하나님의 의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창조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면서 살아가야 거기에 진정한 행복과 만족과 기쁨과 평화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의를 추구하는 삶을 살 때에 진정한 행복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지난 시간에 들었던 말씀을 다시 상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 의미하는 말이었습니까? 그저 조금 배가 고파서 뭘 먹을까? 좀 목이 말라서 물 한 잔 마셔볼까? 이 정도가 아니고 생사를 다루는 굶주림, 생사의 갈림길에서 헤매는 어떤 갈증, 그런 갈증으로 하나님의 의를 우리가 갈망한다는 것이다라는 것을 여러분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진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배부르게 되는 그런 복을 주신다고 증거했습니다. 배부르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 세상에서 우리가 느낄 수 없는, 우리가 가질 수 없는, 경험할 수 없는 평화, 기쁨, 만족, 이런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하고 있는 그런 삶을 뜻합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실천해야 될 것이 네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 주간에 두 가지를 말씀드렸죠. 먼저는 우리는 구원받기를 갈망해야 됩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은 한결같이 다 salvation, 구원받는 것, 그 갈망 때문에 나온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적지 않은 분들이 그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원하시는 그 의, 다시 말해서 그 구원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성화를 갈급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성화란 간단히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입니다. 예수님께서 생각하듯 생각하는 것이요, 예수님께서 가졌던 마음을 품는 것이요, 예수님께서 행동했던 것처럼 행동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성화입니다. 이제 오늘은 계속해서 세 번째로 은혜를 간절히 사모해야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식사 시간 됐기 때문에 잠시 머리 숙이고 감사 기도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까? 아니면 집에 가서 잠시 또 시간을 내서 성경 몇 장 읽는 것이 신앙생활입니까? 한 부분은 되지만 그게 전부는 결코 아닙니다. 신앙생활이 무엇인지 생각할 때마다 저는 항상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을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기억하시나요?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속에 푹 거기에 빠져서 살아가는 것. 그분을 절대적으로 믿는 것입니다. 밤이고 낮이고 그분을 의지하고 그 이름을 부르며 그분을 믿고 그분을 따라가는 것. 이것이 신앙 생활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내가 항상 믿고 따라가야 될 그분은 누구십니까? 나를 사랑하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사실 이 말만큼 대단한 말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 사실 이보다 큰 단어가 어디 있습니까? 이보다 큰 의미가, 의미가 있는 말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하나님의 아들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이야기합니다. 말로만 사랑하신다고 쓰여지지 않았고, 오늘 본문의, 오늘 본문의 말씀과 그리고 성경 수많은 곳에서 자기 생명을 아낌없이 희생제물로 주시기까지 사랑하셨다고 이야기합니다. 도대체 이 말씀이 한두 마디 말로서 다 때울 수 있는 그런 성질의 사건입니까? 한두 해 뜨겁게 믿었다고 해서 모두 이해됐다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말입니까? 여러분, 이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 보셨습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 전지하시고 전능하셔서 온 우주를 지으시고 창조하신 그 창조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를 사랑하셨고 여러분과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라는 이 사실. 여러분, 이분에 대해서 어떤 마음이 듭니까? 하, 뭐 그냥 성경에 그렇게 쓰여 있나 보구나, 이 정도로 생각됩니까? 아니면 아, 정말 그래? 나를 정말 그렇게 사랑했나? 나, 나를 위해서 그렇게 죽으신 분인가? 그렇다면 그분을 좀 더 알아야 될 필요성이 있는 그런, 그런 어떤 갈증이 여러분의 심령 속에서 일어나는 그런 분 아닙니까?
여러분, 사실 신앙생활이라는 그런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예수님이라니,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어떻게 그가 나를 사랑하셨나? 그분을 정말 내가 더 알고 싶어. 그분을 내가 정말 다루고 싶어. 이런 갈증, 이런 배고픔을 가지고 있는 것이 여러분 신앙생활입니다. 믿습니까? 어떻게 아멘 소리가 시원치 않네요. 예? 신앙생활이란 사실 그거예요. 그걸 뜻하는 거예요. 이런 간절함을 갖고 계신 분들은 주일이면 누구보다도 부지런히 예배에 참석합니다. 적어도 십 분 전에 와서 주보를 들고 오늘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 예배 시간에 그걸 따로 보지 않고 미리미리 파악하고 말씀도 미리 펴놓고 기도하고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고 말씀을 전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예배에 참여하는, 예배를 위해 수고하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하는 이런 자세. 되도록 앞자리에 앉아서 목사의 얼굴을 뚫어 쳐다보면서 설교를 듣는 그러한 마음, 그러한 자세. 집에 돌아가서 아무리 바빠도 하나님의 말씀을 펴놓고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몸을 버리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나에게 무슨 말씀, 무슨 음성을, 음성을 들려주시기를 원하시는가, 이것을 마음속에 사모하고 그런 마음으로 하루하루 한 시간 한 시간을 살아가는 그런 삶이 진정한 신앙의 삶입니다. 한국의 아이엠에프 때 사업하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사업에 쫓겨서 뭐 열 시, 열한 시 넘어야 집에 들어가는 것이 다반사임에도 불구하고 집에 도착하면 예, 씻고 잠자리 들기 위해서 준비하고, 근데 잠자리 들기 전에 꼭 성경을 펴놓고 다섯 장씩 읽었다고 합니다. 그것이 본인에게는 너무나 중요한 일이었다고 합니다. 그 시간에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하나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신다는 그러한, 그러한 고백을 했던 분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더 나아가서 그렇게 말씀 보고 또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때때로는 사업에 대한 아이디어도 주시고, 어, 이렇게 어, 믿음의 삶을 사니까 집에 돌아와서 그 많은 티비에 좋은 에, 프로그램들이 있지만 에, 볼 시간이 없는 것이죠. 그런 신앙생활을 하던 가운데 아이엠에프가 터졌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사업도 굉장히 힘든 그런 상황에 빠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그런 가운데 있을 때에 하루는 장인이 자기를 찾아와서 부르더니, 여보 자네, 인, 인테리어 사업 좀 해봐. 아, 그렇게 하시더랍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지금 하고 있는 사업도 너무나 지금 힘들 지경인데 사실 저는 인테리어의 인자도 모르는 그와 같은 형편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장인어른이 그래도 한번 해봐, 아, 그렇게 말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장인이 떠나고 난 다음에 참 이상하다. 장인어른께서 좀 연세가 드시니 노망한 것이 아닌가, 아, 그렇게 생각을 하고서 그날 일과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집으로 돌아와서 평소처럼 그는 잠들기 전에 성경을 펴놓고 읽었는데 마침 읽었던 본문의 말씀이 어디냐면 구약 성경 출애굽기 십팔 장에 출애굽 십팔 장을 보니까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에게 그가 그 수많은 이백오십만 명이나 되는 그 사람들의 모든 문제를 혼자 해결하는 걸 보고 안타까워서 모세의 사위에게 제안하죠. 그러지 말고 여보게 사람들의 대표를 세우게. 열 사람을 다루는 십 부장, 오십 사람을 다루는 오십 부장, 백 사람을 다루는 백 부장, 천 사람을 다루는 천 사람, 천 부장을 세워서 그렇게 하고 자네가 마지막 올라온 그 사건만 처리하면 되지 않겠나. 그 말씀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참 이상하다. 하나님께서 아무래도 인테리어 산업을 나보러 하시라는 뜻인가 보다. 장인어른을 통해서 그런 또 이야기를 하셨나 보다. 라고 그렇게 하고 잠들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날 이제 회사를 갔는데 어떻게 연결되어서 부도 직전에 있는 인테리어 회사를 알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계약을 맺었다고 합니다. 인수하는 계약을 맺었어요. 그런데 그 회사가 아이엠에프 기간 동안에도 기가 막히게 잘 나갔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항상 주님을 더 알기를 사모하는 갈증이 있어야 됩니다. 은혜를 사모하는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항상 그래서 주의 말씀 앞에 나가십시오. 기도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예배에 열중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늘로부터 떨어진 그 놀라운 모든 은혜들을 내가 받아 누리고자 하는 갈증을 가지고 주님을 믿으면 우리 하나님께서 풍성한 축복, 배부름의 축복을 우리 모두에게 아낌없이 쏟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되려면 하나님의 나라를 간절히 사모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로 성경을 펴고 여러 가지로 볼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하나님 나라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작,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된 세상의 사람들을 여러분과 저를 통하여 복음 들고 나가 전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구원하셔서 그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되어 이루어지는 그 나라, 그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물론 자, 좁은 의미에서 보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중심으로 모시고 산다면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완성된 건 아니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서 경험되고 하나님의 내 나라가 내 안에서 이루어지고 그리고 내 가정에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총체적으로 볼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 작 구원하시기로 작정된 그 세상의 사람들을 여러분과 저를 통하여 복음 증거하게 하시고 우리의 복음 전파를 통하여 구원받는 사람들이 채워졌을 때에 그때 이루어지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 일을 위하여 안 믿는 사람을 우리가 전도하고 그 일을 위해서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해야 되며 그 나라가 완성되기 위하여 내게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아낌없이 드리는 삶, 이것이 바로 의를 구하는 삶입니다. 믿습니까? 이것이 의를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우리가 총동원 전도주의를 갖고 실시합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위해서는 전도해야 되기 때문에 총동원 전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 삶이 매일매일 증인된 삶이 되어야 되지만 그러나 특별히 온 교우가 일심일체가 되어 혼연일체가 되어서 한 영혼 한 영혼을 우리가 붙잡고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의 손과 발, 입이 우리의 모든 지체를 통해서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그들을 설득하여 주님께로 인도하는 것, 그래서 구원받게 하는 것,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 기뻐하시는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도록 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거예요.
이런 삶을 살려고 노력하고 몸부림치는 자를 일컬어서 바로 오늘 본문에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라고요. 여러분, 그런 갈증이, 그런 열망이 여러분 심령 가운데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입니다. 그러나 죽어가는 영혼이, 지옥에 가는 영혼이 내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무감각하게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의를 갈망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자나깨나 증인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꿈을 갖습니다. 그 나라가 임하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 나는 어떻게 전도하며 살아야 될 것인가? 내 가족과 이웃의 구원을 위하여 나의 인생을 어떻게 준비하고 한 생을 보낼 것인가? 이것을 고민하며 열망하며 사는 삶이에요. 여러분, 이것을 위해서 여러분이 선교사가 혹은 뭐 목사가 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평신도도 얼마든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몇 차례 얘기했지만 저는 사실 목사 되기 위해서 유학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공부하고 마치고 와서 한국에서 대학교 교수가 될 수 있다면 그렇게 되어서 일하는 것이었어요. 교수로서 일하는 것. 그것이 내 primary task는 아니었습니다. 그 직책을 갖고 학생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내가 해야 될 가장 primary job으로 간주했습니다. 비록 지금은 여러분 나이가 들었지만 나를 통해서 구원하시기를 바라시는 한 사람, 그 사람이 누군가를 생각하며 남은 생의 여생을 어떻게 마무리할 것인가, 이것을 고민하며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이에요. 내가 노후가 어떻게 하면 안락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 살 것인가, 이걸 고민하는 것이 의를 구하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런 것도 필요하지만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의 심령 중심에는 여러분을 통해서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원하시는 사람을 찾아나가서 전도하고 사랑을 베풀고 주 앞으로 인도하는 것, 그것이 의를 구하는 삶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봅시다. 시작. 같이 읽읍시다. 시작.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이 모든 것, 이 모든 것이 뭡니까? 세상 사람들이 가장, 세상 사람들이 가장 추구하는, 가장 중요시기는 바로 그것들입니다. 뭐예요? 먹고 마시고 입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누구에게 그렇습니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는 자에게.
기본적인 것, 세상 사람들이 가장 앞세운 것 다 주께서 책임지신다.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먹고 마시는 것을 앞세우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앞세워야 됩니다. 우리의 최우선순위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의 의입니다. 그의 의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밤이고 낮이고 우리는 그것을 먼저 앞세워야 됩니다. 배고플 때도 앞세워야 됩니다. 고통 중에 있을 때도 앞세워야 됩니다. 심지어 생명이 끊어지는 마지막 순간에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생각하며 우리는 추구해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도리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하고 그, 나, 그 나라를 앞세우면 세상 사람들이 걱정하고 앞세우고 먹고 마시는 그런 모든 문제 하나님께서 다, 다 해결해 주세요. 어떤 면에서 보면 사실 제가 한 부분에 있어서 그렇다고 봅니다. 제가 미국에 삼십여 년 전에 왔을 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있는 건 그냥 가족, 저를 포함해서 내 식구들, 학비도 없었어요. 십 년 된 자동차 하나 겨우 사가지고 일주일에 육백 마일씩 달리면서 그렇게 했지만 하나님께서 다, 다, 다 마련해 주셨어요. 이 주님의 약속입니다. 어, 여러분, 김기동 목사님 아시죠? 지금은 목사님이 되셨죠? 그렇죠? 예, 고구마 전도왕. 예, 그분은 원래 예, 김기동 집사님으로 과거에는 더 많이 알려졌는데 얼마 전에 목사님이 되셨어요. 어, 이분은 해군사관학교를 졸업하시고 그리고 해군 장교로 어, 수년 동안 복무하신 후 제대하여서 후에 큰 회사 두 개를 경영하는 그런 사장이 되었습니다. 이분의 간증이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가 어, 사장으로 있었을 때죠. 어, 이분은 아침마다 자동차를 타서 시동을 걸 때 예, 습관처럼 이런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익은 고구마 만나게 해주세요. <laughs> 여러분, 익은 고구마가 뭡니까? 뭐 그분이 배고파서 익은 고구마 기도했겠습니까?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된 사람, 그 사람을 만나게 해달라는 것이죠. 예, 그의 모든 관심사는 전도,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이것밖에 없었습니다. 어느 날 같은 기도를 하고 직장으로 어, 출근을 하는데 빨간 신호등에 딱 걸려서 섰습니다. 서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꽝 소리가 나는 거예요.
아, 내가 부딪혔구나. 아, 직감적으로 느끼고 에, 이제 문을 열고 뒤로 갔습니다. <clears throat> 내려다 보니 뒤에 범퍼 절반가량이 푹 이렇게 찌그러져서 들어왔어요. 그런데 뒤에 있는 운전사가 당황해서 나오더니 어우, 죄송합니다. 제가 전적으로 잘못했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그런데 이 김기동 집사님 머릿속에 그리고 마음속에 탁 떠오르는 생각이, 아, 하나님께서 이 순간에도 저 영혼을 구원하시기를 원하는 것보다, 전도하기를 원하는 것보다, 이런 생각이 번떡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사고를 낸 사람에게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범퍼라는 것은 받으라고 어, 달아놓은 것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laughs> 여러분, 이런 말이 그 순간에 나온다는 게 쉽겠습니까? 네, 그랬더니 그 상대방이 너무나 놀라서 명함 꺼내고 주민등록 꺼내고 운전면허 꺼내주면서 세 개 중에 아무거나 어, 받으십시오. <laughs> 네, 그렇게 제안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연락처를 이제 받고 그리고 회사로 다시 돌아왔다고 합니다. 견적을 내보니 한 백, 어, 백만 원 정도 나왔더래요. 예, 그래서 이제 점심때가 되어서 예, 그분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네, 아침에 예, 다친 사람인데요. 예, 수리를 하려면 돈이 좀 들겠지만 저는 수리는 안 하고 대신 그냥 끌고 다니겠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시간 계시면 저한테 점심 한 끼 사주십시오. 네, 그래서 만났습니다. 네, 그분은 모 회사, 모 외국회사 부사장이었습니다. 네, 그 김 집사님이 한 시간 동안 자기 간증을 겸해서 예수를 믿으라고 식사를 하면서 전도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후에 그 상대방이 자기도 미국에 있을 때 교회를 몇 년 다녔지만 지금은 다니지 않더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범퍼를 받쳤을 때 에, 범퍼는 그냥 에, 달아 어, 받치라고 만든 것이 아닙니까? 라는 그런 말과, 그리고 오늘 점심이나 함께 사십시오. 그냥 내가 고치지 않고 타고 다니겠습니다. 이 말을 들었을 때 이 사람이 좀 이상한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듣고 보니까 아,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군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죠. 그러면서 결국 아, 이야기를, 이야기를 계속 계속 하는 가운데 나도 그러면 이제 교회 나가서 예수 믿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하더랍니다.
이렇게 해서 그 사람이 예수를 믿었는데 그리고 나서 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김 집사하고 있는 사업 중에 하나가 잘 안 되고 있었는데 매우 어려운 두 개 사업 가운데 하나가 매우 안 되고 있었는데 나중에 그 이야기를 듣게 된 그 모 외국 회사의 그 부사장이라는 분이 자기가 도와줄 수 있는 그 범위 내에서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도와줬는데 그 후에 그 사업이 불티나는 사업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김 집사가 그 간증의 결론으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앞세우고 살았더니 내 회사를 하나님께서 책임져 일으켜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이 모든 것을 내가 너희에게 뭐요? 더하시리라. 있는데 모든 필요한 것, 네가 정말로 필요한 것, 그것을 다 더하신다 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도 오늘날 우리 모두에게 진리입니다. 믿습니까? 우리에게 역사는 진리입니다. 삶의 초점, 여러분 오늘날 삶의 초점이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놓고 갈증을 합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놓고 배고픔을 느낍니까? 무엇을 놓고 갈증을 느끼며 배고파 하십니까? 한 그릇 떡입니까? 육체적인 어떤 한순간의 즐거움입니까? 아니면 저 영원한 하늘나라야, 하나님께서 세우고자 하시는 그 나라에 동참하고자 하는 그러한 열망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나라의 꿈을 주시고 열정을 주시고 갈증을 주시고 배고픔을 주셔서 우리의 삶 전체가 그것으로, 그것을 중심으로 하여 하루하루 이어지는 그러한 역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진정한 행복과 기쁨, 평안, 정말 신령한 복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